20분에 돈이, 예, 돈 10억이 들어가는 광고인데, 그거 여야는 그런 식으로 광고비 되려면 내가 한 번 나갈 때 그 사람들은 몇만 번을 나갔으니까 그 사람들 광고비가 얼마야? 수백조야. 세상에 자기 알려는데 수백조를 국가에서 해줬어. 유세하는 것도 보여줘? 뉴스 때마다 이재명이 윤석열 유세하는 거 보여줘. 근데 우리는 그런 거 하려면 돈 내고 해야 돼. 10억씩 내고. 그거 얼마나, 그 단 한 번 나가는데. 우리는 단 한 번 나가잖아. 그래서 이거는 너무 불공정한 선거야. 내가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부정선거야. 부정선거. 아주 우리는 이 부정선거에 아주, 우리는 예산이 얼마요? 610조야. 이거 국민들 세금을 이만큼 걷었으면 요거를 국민들한테 돌려줘야지. 그래 안 그래? 어? 전체 공무원 월급이 군인들 공무원 월급이 연간 40조야. 40조인데 얼마나 우리 국가가 도둑놈이냐 하면은 나라에 돈이 내가 도둑놈이 많다 그러면 전체 국가 공무원과 군인 월급이 40조 들어가요. 그런데 저출산 해결한다고 45조를 써. 그런데 산모한테는 10원도 안 줘. 이런 나라가 대한민국이야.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45조를 국방예산 전체 공무원의 월급이 40조야. 그리고 우리나라 국방예산이 50조야. 국방예산이. 그런데 이거 무슨 돈이라고요? 저출산 해결한다고 이만큼 써. 이게 사람들이요. 또 남녀 평등을 위해서 32조를 써. 이거 됩니까? 아니, 남녀 평등을 위해서 이걸 내한테 8억 4,200을 통장에 탁 꽂혀 있어. 한마디 물어보지도 않고 돈이 들어와 있는 거야. 응? 그래서 내보고, 아유, 허경영이야. 왜 국가에서 돈을 8억 4,200을 주냐, 이게 내가 쓰는 줄 알아. 알겠죠? 그 돈 넣어주고 그 다음날 뭐라는지 알아요? 그 돈 여성 후보한테 똑같이 나눠주래. 77명한테. 똑같이 나눠주고 영수증 송금했다는 근거 가지고 중앙선관위 갖다 줘요. 그럼 이 나라가 망하는 나라예요. 이 예산만 해도 독일 예산에 <laughs> 겁나지 않아요? 아니, 국방 예산인데 이게 국방 예산이고 이 전체 이게 공무원 월급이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낭비되는 예산이 얼마나 많은 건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육모방망 이래죠. 에? 어디? 독일 인구는 약 8,500만 명이 되는데 우리는 5천만 명이야. 5천만 명인데 이거 돈을 이렇게 닦아서 610조를, 이거 얼마나 살림살이가, 내가 여러분한테 우리나라 예산을 줄여서 죽었다. 이게 왜 육모방망입니까? 조선시대 때 포졸들이 들고 다니던 방망이야. 근데 이게 박달나무라서 한번 이리 와봐요. 맞아봐요. 아, 이리 와봐요. 한번. <laughs> 이게 잘못하는 게 있잖아요. 이걸 탁 맞잖아. 그러면 이 모퉁이 때문에 뼈가 부러져 버려요. 금방 팔뚝을 탁 치면 팔뚝이 1초 만에 부러져 버려요. 이게 빨래방망이 같으면은 맞아도 안 부러져요. 둥그름하니까. 근데 이거 뭐가 있죠? 이게 육모방망이야. 그래서 내 기호가 6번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 도둑 잡는 데 쓰던 몽댕이야. 육모방망이 파출소 옛날에는 포졸들이 가지고 다니, 포졸들이 여기다 이렇게 호패 차고 가지고 다니는 거 아니야. 이게 내가 6번이라고 해놓은 거지. 내가 만들어 다른 거야. <laughs> 맞죠? 6번을 기억하려면 허경영이가 도둑 잡으러 왔다. 독일 인구 8,500만 명의 인구야. 맞아, 맞아. 이게 5천만 명의 인구야. 맞죠? 요게 요렇게 써. 요 사람들이 요렇게 써. 예산낭 독일만큼 복지가 잘 된 나라 있나? 그런데 우리는 요 610조를 가지고 5천만 명을 위해서 쓴다고 사기치지 말어. 전부 저거 호주머니로 다 집어넣으면서. 맞아, 맞아요. 육모방망이 맛을 봐야 돼, 이제. 알겠죠? 허경영이가 딱 들어가면은 육모방망이 가지고 도둑놈 잡으러 왔다. 청와대 들어가서 대통령 취임식 할 때 육모방망이 들고 해야 돼. 내 도둑놈 잡으러 왔다. <laughs> 도둑질하는 거 싹 뺏어서 국민한테 돌려주러 왔다. 지금도 사편이 뭐니 지 자식들 잡아먹는 거야. 대한민국 다 망해요. 이 나라에 세계에서 제일 깨끗한 나라 독일. 이 사람들은 부정부패 없어. 알겠죠? 예산 낭비 없어. 그냥 어려운 사람한테 복지 최고야. 대학 등록금 다 되죠. 맞죠? 근데 우리는 대학생 빚쟁이 만들어놨어. 전부 신불자를 만들어놔서 응? 그 사람들은 애들한테 카페트 깔아줘. 잔디를 착 깔아주는데 우리는 애들한테 자갈밭을 깔아줘. 자, 그죠? 거기서 싹이 날 수 있나? 그 사람들 그냥 잔디밭을 착 그 꽃을 뿌리면 그냥 싹이 싹 올라오잖아. 좋아, 안 좋아? 근데 밭이 좋아야 돼. 선조들이 좋아야 된단 말이야. 선조들이 잘 일구놔야 되는 거야. 대한민국 같은 선거법 만들어놓은 데는 줄서기 잘하는 놈이나 올라가지. 스스로 내것이 일어나서 내것이 여야에 안 들어가고 일어나가지고 세상 바꾸겠다는 사람은 전멸하는 곳이야. 맞죠? 테레비 한번 내주나? 안 내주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8,500만 명이 350조를 가지고 살아가면서 거의 복지의 세계적인 천국이야. 610조를 가지고 5천만 명 살림을 사는 사람, 이거 집구석이 흥청망청 한다는 소리지. 맞아, 맞아. 이러고도 부모 잘 모시고 애들 교육 잘 시키고 하는데 이 610조를 가지고 5천만 명이 떡을 칠 텐데 돈은 누가 가져가? 정치인들이 대장이다 쫄백이다 하면서 여기저기서 챙겨가잖아. 뭐 이상한 일 있죠?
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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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